지속가능한 지구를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한하고 안전한 에너지, 바로 태양광 에너지입니다. 현대는 끊임없는 기술 개발로 태양광 에너지 산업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현대는 지속적인 알앤디 투자와 최첨단 생산 설비 확충으로 세계 최고 수준의 태양광 셀과 모듈을 생산하고 있으며 수상형, 영농형, smart solar city 등 다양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대는 P타입 퍼크 태양전지 원천 기술을 개발하여 국내 최초로 양산화에 성공하였고 양면 태양전지를 선도적으로 개발하였습니다. TOPCon, heterojunction 등 이십사 퍼센트 이상의 고효율 태양전지를 개발하고 있으며 효율 삼십 퍼센트 이상의 초고효율 tandem 태양전지 상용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현대의 태양광 모듈 공장은 현대의 기술력이 집약된 최신 스마트 공장입니다. 원자재 입고부터 최종 제품까지 철저한 공정이력 관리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전 모듈의 품질 데이터를 분석하여 관리하고 있습니다. 현대의 양면 발전 모듈인 듀얼맥스는 양면에서 빛을 흡수해 발전 효율을 극대화한 초고효율 태양광 모듈로 half-cut cell과 얇은 와이어링이 전류 흐름을 개선하여 안정적인 발전 성능을 제공합니다. 글로벌 인증기관인 유엘과 비디이로부터 인정받은 태양광 공인시험소를 운영하여 일반적인 인증 기준보다 엄격한 현대만의 기준을 적용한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으며 실증단지 내 발전량 평가를 통하여 장기 신뢰성 및 성능을 검증하고 있습니다. 현대는 육십오 메가와트 서산 태양광 발전소를 이천십구 년도에 성공적으로 완공하면서 대규모 발전소 건설 기술의 선도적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해상 플랫폼 분야에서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보유한 현대중공업의 기술력을 접목시킨 수상 태양광 발전 시스템은 최적의 수상 태양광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현대는 영농형 태양광 솔루션과 건물 일체형 통합 솔루션, 태양광 도로 등 다양한 응용 분야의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현대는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결합하여 smart solar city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도심 속 태양광 발전 시설과 에너지 저장 장치, 에너지 관리 시스템 등을 결합하여 스마트한 microgrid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현대는 탁월한 품질 관리, 업계 최고의 알앤디 역량을 기반으로 혁신적인 친환경 에너지 솔루션을 제공하며 여러분과 함께 하나뿐인 우리의 지구를 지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구를 지키는 깨끗한 에너지, 상상이 현실이 되는 스마트 에너지, 현대가 만들어갈 에너지의 미래입니다. Innovation for the Green Future. 현대.